사람입니다. 그런데 먼저 지난번에 우리가 함께 봤던 예비 캠프 그 내용이 뭐였냐? 캠프가 뭐냐? 캠프의 의미부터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캠프는 말 그대로 빛을 비추는 겁니다. 빛을 비추는데 그 빛을 비춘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내가 현장을 바꾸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바꾸는 게 아니라, 내가 남편을, 내가 자녀들을 바꾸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빛이 그 능력으로 역사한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 빛이 비추는 캠프의 주인공이 곧 그리스도세요. 여기에서 우리는 뭘 찾아야 되느냐? 모든 것 회복하는 축복을 찾는 겁니다. 모든 것 회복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신분 권세가 확인되어지고 모든 오래된 옛 틀이 무너지는 겁니다. 내 종교와 내 동기, 내 불신앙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불신앙이 무너지게 돼 있죠. 언제요? 빛을 비출 때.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는 뭘 찾아야 되냐? 그냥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인생 캠프를 찾아야 됩니다. 나는 평생 이 전도운동 속에 있어야겠구나. 그런 답이 나는 거예요. 캠프는 무엇입니까? 전체가 살아나는 겁니다. 다 살아나요. 빛을 비추니까. 빛을 비추니까는 다 살아나는데 특히 뭘 봐야 되느냐? 모든 사람이 살아나는 겁니다. 모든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문이 있어요. 모든 제자들을 통해 만들 시스템이 있어요. 이걸 찾는 것이 사람 캠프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현장에 우리가 뭐 전도 현장 캠프하러 가자 이게 아니라 팀이 구성되어져서 누가 누구를 통해서 현장 살릴 것인가, 이게 먼저 나와야 지역이 나옵니다. 어디로 갈 것인가, 무엇을 중심으로 할 것인가, 그 지역이 나와져야 뭐가 나오죠? 어떤 내용으로 어떤 형태로 들어갈 것인가, 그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모든 사람을 소중하게 보는 거예요. 그게 캠프의 응답의 중요한 시작입니다. 그리고 캠프는 전체가 살아나고 우리의 생각, 우리의 계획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숨은 계획을 찾는 것이다 했어요. 숨은 계획, 하나님이 어떻게 만들어 가시는지 몰라요. 우리 교회를 아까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떻게 이 지역으로 오게 되었는가? 우리가 만든 게 하나도 없어요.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 인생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들 지금까지 오는 길 속에서 내가 선택한 게 있습니까? 내 마음대로 된 게 있어요? 하나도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숨은 계획을 갖고 인도하고 계세요. 그걸 먼저 믿어야 되겠죠. 그때 보이는 게 뭐냐?
사건 캠프입니다. 왜 사건이라고 말을 하느냐? 문제일 수도 있고 응답일 수도 있어요. 우리가 말하는. 그래서 중립적인 얘기잖아요. 사건이라는 말은. 축복이다, 문제다 이렇게 보는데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다 합쳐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겁니다. 그죠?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기적이 일어나서 병자가 고쳐질 때도 있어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은 계획을 이뤄요. 그리고 어떤 때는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쳤는데 감옥에 갇혀버려요. 그죠? 그게 사건이에요. 근데 그 감옥 안에 누가 있어요? 간수장이 있는 거예요. 나중에 그 감옥이 열릴 때에 무슨 일이 일어나죠? 그 현장에서 중요하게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는 그 간수장의 집에 복음이 증거됩니다. 그죠? 자기는 안 가도 돼요. 바울이. 감옥에 안 가도 된다니까요. 빌립보 지역에서 그 로마의 속주 아닙니까? 그래서 자기 로마 시민권자다 라고만 말해도 안 잡혀가요. 근데 그 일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라는 것을 믿고 갔다 이 말이에요. 숨은 계획, 사건 캠프입니다. 지금부터 이것들을 자세히 보세요. 예비 캠프 디데이가 우리 그 7월 12일, 14일 정해지는 그 순간부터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모든 일을 전도로 연결해서 보는 눈이 열려야 돼요. 그게 예비 캠프지. 우리 같이 막 현장 가자. 그거는 같이 함께하는 어떤 뭐죠? 프로그램이지. 진짜 예비 캠프는 그게 아닙니다. 내게 일어나는 모든 일, 지금 일어나는 모든 만남, 지금 우리가 가고 있는 모든 곳에 하나님은 계획을 이루신다. 이 캠프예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늘 어떤 습관을 가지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여기 사람 많이 모이니까 우리 여기 전도하러 가자. 그럴 수 있거든요. 사람 많이 모이는 건 그럼 많이 모이는 곳에는 그러면 가면 안 된단 말이냐? 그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려고 먼저 포럼하고 기도하고 그러고 있을 때에 뭐가 보여야 되느냐? 숨은 계획이 보인단 말이에요. 그럼 뭐가 나옵니까? 새로운 밭으로 파고든다 했어요. 이 새로운 밭을 두고 들어간다는 말은 영 엉뚱한 곳으로 가야 된다. 우리는 강남에 있으니까 저기 강북으로 가야 된다. 전도하러 가야 된다. 이런 말은 아닙니다. 이 새로운 밭이라는 건 불신자 현장으로 파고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불신 현장으로. 그죠? 가장 복음이 필요한 불신 현장이 어딘가? 그래서 어떤 때는 그럴 필요도 있어요. 꼭 그러자는 말이 아니라 절대 복음 안 받을 것 같은 사람을, 절대 복음 안 받을 것 같은 현장, 그곳으로 파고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왜냐? 오히려 더 복음이 필요하다는 말이 될 수 있거든요. 그죠? 우리가 있는 현장에 막혀 있는 곳도 있어요. 그곳을 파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동안 되지 않았던 곳. 그래서 다락방을 많이 깔아놓고 있는데 거기다 더 초청할 수도 있겠지만 그럴 때에도 우리는 뭘 봐야 되느냐? 불신 현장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을 봐야 돼요. 그죠? 그래서 꼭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가 아니라 새로운 밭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불신 현장. 99% 제자는 불신 현장에 있어요. 그래서 뭐가 나오냐? 우리가 그동안 훈련받았던 거는 불신 현장을 파고든다라는 전제 하에 훈련받은 겁니다. 사실 기존 신자가 교회 오면은 편해요. 그죠? 불신자 여기까지 상태하면 다 불신자 여기까지 알아듣거든. 각인 뿌리 체질 얘기하면 딱 알아듣는단 말이에요. 우리 통한단 말이에요. 근데 불신자한테 각인 뿌리 체질 얘기하려면 한참 걸려요. 그죠? 그래서 현장을 안 간다기보다는 현장을 두려워하고 안 보고 있어요. 그죠? 너무나 가까운 곳에 이미 와 있는데 불신 현장을 놓치고 있을 수 있다니까요. 이걸 찾는 것이 현장 캠프입니다. 그래서 나와 상관없는 곳으로 막 열심히 간다 이런 말이 아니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 불신 현장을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도 캠프는 결국에는 뭘 세우는 것이냐? 사람을 세우는 겁니다. 전도인. 전도인을 세운다는 말이 전도 시스템을 말하죠. 여기서 전도인을 찾고 파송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그 전도인이 파송되어야지 지속할 수 있기 때문에 캠프를 하는 겁니다. 지교할 수 있도록. 아니 그러면 캠프 안 하고 그냥 지교 세우면 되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현장을 보는 인생 캠프, 사람 캠프, 사건 캠프, 현장 캠프를 두고 지교회를 세워야 계속적인 전도 운동이 돼요. 가능하면은 연합할수록 좋죠. 근데 연합이라는 것에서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억지로 많이 모일 필요는 없어요. 그죠? 연합할수록 이제 밭이 많아지니까. 근데 이것 기존 신자 모으기 위해서 하는 것은 아니고 전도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가능한 한 연합하는 것이 좋다. 그죠? 그리고 전도 캠프 이후의 훈련과 지속적인 점검 하는 겁니다. 이것이 전도 캠프다.
그죠? 이렇게 전도 캠프의 의미에 대해서 지난주에 솔직히 메시지 잘 알아듣기 힘든 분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셨죠? 음질도 좀 그렇고 목사님 말도 좀 빠르고 <laughs> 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사실은 제가 전도 캠프 이번에 우리 교회에서 할 때 이런 이런 메시지를 들어야 되겠다라고 정해놓은 게 있었는데, 가능하면 최신 메시지로 제가 새로 뽑았습니다. 그죠? 여러분은 배려해드린 거예요. 서울 사람들. <laughs> 사투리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그리고 좀 음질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같이 들으면 또 혼자 들으면 괜찮은데 또 여기서 들으면 또 울리잖아요. 가능하면은 2010년 이후 메시지로 <laughs> 제가 이제 추렸는데 그거 찾는 게 보통 일 아니었어요. 제가 류 목사님 메시지 뭐 두 개씩 틀어놓고 하나는 이어폰 듣고 하나는 이렇게 <laughs> 틀어놓고. 왜냐면 전도 캠프의 어떤 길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캠프를 해야 되겠다 이게 있는데 지금 우리에게 흘러가는 메시지하고 우리 교회의 시간표하고 맞아떨어져야 돼요. 그런 부분 때문에 우리가 메시지를 오늘은 전도의 제1 전략이라는 2018년도 최근이죠. <laughs> 전도 제자 메시지를 들을 건데요. 중요하게 약간 메시지가 그냥 들으면은 아니 그럼 전도하지 말라는 말이냐 이렇게 들릴 수도 있어요. 아닙니다. 여기에 대한 의미를 딱 보고 생각하면서 들으시면은 아, 전도에 대한 중요한 길이 보이게 될 겁니다. 우리 영상 메시지 같이 보시는데 그냥 영상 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교회에 류광수 목사님이 와서 캠프 이렇게 해라 이렇게 <laughs> 메시지 하신다고 생각하는 마음으로 말씀 같이 듣겠습니다. 새 가족이 있습니다. 중요한 전도의 문이고 우리가 만나는 또 기존 신자도 있어요. 기존 신자들이 많이 전도의 문을 여는 그 과정이 됩니다. 근데 기존 신자를 자꾸 우리 교회로 데려오려고 하는 것보다는 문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그리고 치유 대상자 있습니다. 그 병을 고쳐서 치유한다기보다는 복음이 증거되는데 치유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중요한 전도의 문이 될 때가 많죠. 그리고 또 심각한 문제가 왔다. 이것이 전도의 문이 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문제가 전부 다 전도의 문이에요. 이런 그 상황들 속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뭐냐? 이제 사역자 준비입니다. 사역자로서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준비는 뭐냐? 이것을 이런 많은 등등등등을 모든 것을 전도의 문으로 볼 수 있는 믿음이 중요한 겁니다.
사역자가 준비해야 될 게 뭐냐? 믿음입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내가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준비하셨어요. 그래서 불신앙을 꺾는 것이 내가 막 불신앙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가 아니라 복음 앞에 진실하게 서는 것이 믿음 회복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가짜로 아무리 꾸며도 소용이 없어요. 막 내가 옛날에 이런 응답 받았고 우리 교회가 이렇게 응답 받았고, 그건 내 게 아니잖아요. 내 진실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에 너의 눈물을 안다고 했어요. 그 눈물을 안다라는 건 맨날 운단 말이 아니거든요. 진실입니다. 복음 앞에서는 진실. 집중을 다른 말로 말하면 진실입니다. 열심히 한다기보다는 집중이라는 것은 진실하게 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진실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사역자로 쓰임받을 수 있습니까? 오직입니다. 고집 부린단 말이 아니에요. 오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수용할 수 있어요. 오직 복음이면 되기 때문에 다른 걸 양보할 수 있다니까요. 오직의 사람. IQ가, 류 목사님이 직접 얘기한 겁니다. IQ가 60이라도 상관없다. 복음운동 지속할 사람을 캠프 때 세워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속할 사람. 그래서 위탁할 수 있도록 충성된 자들에게 부탁하라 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사람들에게 믿음이 언제 생깁니까? 우리에게 믿음이 언제 생깁니까? 전도자로서 믿음이 언제 생기느냐? 불신자는 언제 행복합니까? 불신자가 언제 행복해지죠? 불신자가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예요? 복음을 들었을 때입니다. 그 외에는 행복 없습니다. 그죠? 그러면 구원받은 신자는 언제 가장 행복하죠? 언제 행복할까요? 네? 지금요? <laughs> 지금 집에 빨리 가야지. <laughs> 언제 가장 행복해요? 강단 말씀이 내게 성취되어지는구나 할 때 가장 행복해요. 근데 사명자는 강단 말씀도 성취되어지고 응답 받는데도 약간 불만 많을 때 있어요. 왠지 모를 불만 있잖아요, 이거. 왠지 답답하고 막. 그 사명자일 수 있습니다. 아, 특별한 문제도 없는데 난 요즘 너무 답답하다. 그 사명자일 수 있다니까요. 사명자는 언제 행복을 찾느냐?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전도 속에 있을 때입니다. 그죠? 성경적인 전도운동이 말씀 성취를 타고 가는 전도운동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씀 성취 속에서 인도를 받는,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서, 이걸 찾기 위해서 함께 뭘 하는 게 필요하냐? 포럼이 필요한 겁니다. 5인 1조 포럼 해라. 팀장 총무 모여서 포럼하자. 실제로는 우리가 자연스럽게 되어져야 돼요, 포럼이. 그죠? 포럼 하자 해가지고 하는 포럼도 필요하지만 믿음은 전달되어지고 포럼은 되어집니다. 그래서 믿음입니다. 사역자가 제일 먼저 시작해야 될 게 믿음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이냐? 내 삶의 전도의 문이 열려요. 그게 오늘 봤던 메시지입니다. 오늘 같이 봤던 메시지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이 예비해 놨어요. 그래서 모든 사건, 사람 전도의 문이다. 어디에서 찾아야 되느냐? 그 가장 가까운 나의 삶의 현장에서 찾는 겁니다. 그죠? 나의 삶의 현장에 전도의 문이 다 있어요. 그걸 멀리 있는 곳은 지속하기 힘듭니다. 내가 가는 뭐 예를 들어서 학원, 뭐 학교 곳곳에 전도의 문이 있어요. 그걸 먼저 찾는 것이 중요한 준비하는 캠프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 이렇게 말해요. 아, 그 길은 안 된다. 여기를 뚫는 겁니다. 내가 뚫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준비하신 걸 찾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결국에는 모든 사람, 일, 현장 여기에 전도의 문이 다 있다 그랬어요. 내 삶에서. 그래서 그 모든 곳에 어떻게 진행하느냐, 그건 다음 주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빛의 망대를 세우는 겁니다. 다음 주에는 여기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같이 확인하고 실제로 구축을 할 겁니다. 다락방부터 시작해서 지교회까지. 그래서 전도 캠프 방법이 이겁니다. 전도의 문을 발견하고 다락방을 통해서 전도운동을 문을 열어가는 거예요.
그죠? 팀 사역을 통해서 문을 열어가는 거예요. 미션홈 전문교회 지교회를 통해서 현장을 파고드는 겁니다. 캠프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걸 염두에 두고 노방전도를 하기도 하고 이걸 염두에 두고 축구전도를 하기도 하고 진행을 이렇게 진행하는 겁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를 사역자로 부르셨어요. 그리고 사역자를 세우는 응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따라가는 겁니다. 강단 말씀을 따라가는 겁니다. 강단 말씀을 따라가지 않으면 열매가 와도 못 봐요. 그리고 스스로 무너져 버려요. 오늘 그 응답이 내게 회복되어져서 사역자가 세워지는 우리 늘좋은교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 다 이루신 그리스도, 우리의 삶에 이미 와 있는 캠프를 먼저 발견하게 하시며 와 있는 전도의 문을 발견할 수 있도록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의 수준, 표준, 기준이 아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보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